종착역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진해역에 도착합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소지품을 두고 내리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방송 중 가장 스무스한 방송을 추구하는 진해역 토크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토크박스 아니죠. 토크카페.
네.
저는 구야고요. 진해역 토크카페는 카페에서 수다를 떨듯이 호스트가 게스트와 함께 진해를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자, 솔직 담백한 진해에 대한 이야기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진해역 토크카페의 토크 주제는 진해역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구 진해역에서 진행되는 공동체 라디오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눌 게스트분들 소개하겠습니다. 게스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가위를 맞아 스튜디오가 가득 차고 풍성합니다. 좋습니다. 자, 짤막한 자기 소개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의 하루 진행자 재진권입니다. 본 방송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해마을 라디오에서 키워드 책수다 진행을 맡고 있는 선아입니다.
네, 저는 사랑합니다. 저는 진해마을라디오 시와마음 산책을 진행하고 있는 러블리 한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창원에 거주하고요. 진해마을라디오 진해로드 코너를 진행하고 있는 정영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분들과 함께 진해역 토크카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Go go go!
네.
네, 고고.
자, 오늘 주제가 진해역이잖아요, 여러분. 자, 진해역과 가장 친한 건 아무래도 정영섭 님이 아닐까 싶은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영섭 님과 진해역의 관계 직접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는 현재 진해역과 가까운 진해역에서 근무 중인데요. 진해역은 1926년 11월 11일 영업 개시를 했습니다. 그때는 직제상 철도청 소속의 사무관급 역이어서 여객, 화물 등 운송 역할로 지역 경제에 큰 주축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다른 교통수단의 발달과 철도 여행객의 감소로 2015년 2월 1일부로 정기 여객 취급이 중단되고 지금은 특수 화물 운송으로 선로 및 역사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무배치 간이역이라고 하던데 요즘에도 특수화물 운송으로 진해역을 관리하고 있으시군요.
아, 네. 진해역을 특수화물 쪽으로 운행하기 때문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해 역사는 유럽의 건축, 전통 건축에서 볼 수 있는 다락방을 낼 때 자주 사용하는 지붕창이 있어 목가적인 분위기를 느끼게 해서 현재 건축학에서도 연구 대상으로 언급되고 있고요. 그리고 2005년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멋진데요?
네.
오, 저희 중앙광장도 로마식 거리를 본따서 만들어졌다고 하던데 진해역도 그렇고 유럽의 전통 건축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네요.
음,
예, 진해가 일제가 만든 계획도시라 일제의 영향을 받은 근대 문화 유산이 많습니다. 저도 진해역에 대해 조사했는데 1926년 일제에 의해 건립하였다고 하더라고요. 보택이나 장록, 흑백다방도 진해 근대 역사 문화 공간이고요.
그렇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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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요. 그런데 진해역 이야기를 들으니까 진해역은 정말 멋진 건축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진해는 알면 알수록 더 빠져들게 하는 매력이 있네요. 옛날 진해역 얘기를 더 들어보고 싶어요.
아, 네. 저는 진해역에서 근무를 해보지 않았지만은 그 진해 군항제 아시죠? 진해 군항제 기간에는 그 제가 지원 근무로 경험이 있는데요. 얼마나 많은 그 상춘객이 진해역을 이용했는지 그것이 참 그립기까지 하네요. 진해역을 찾는 임시열차가 하루에 한 3, 4개 열차 되면은 1개 열차에 한 400명 정도, 총 한 1,500여 명이 열차를 이용했는데요. 진해역은 먼저 그 만개한 벚꽃에 취하고, 그리고 고객 많은 분들의 고객분들이 승강장과 광장을 한 번 한 번 이용하는데 안내한다고 취하고, 마지막으로 업무 마감 후 진해 유명한 진해 군항주 있죠.
네.
진해 군항주에 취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네. 취하시느라고 제정신으로 못 사신 것 같아요. 그래도 1,500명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을 승객 수고 대단한 것 같으네요.
예. 예, 그렇죠. 이 1,500명이라는 게 그 일개 열차 그 운행 열차 되는 열차가 한 칸에 한 70명 되거든요.
네.
음,
70명 되면은 그게 한 6량, 7량 되면은 한 300, 400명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우와.
어,
와,
3, 4개 열차가 오는데
네.
음,
그 진해역에 수용을 다 못하면은 인근 마산이라든지 창원중앙역에 또
네.
음,
일개 그 관광 열차가 도착해서 아마 그분들은 아마 버스로 진해역을 이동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와. 야, 이거는 역장님 아니면 알 수 없는 진짜 디테일이네요.
아, 네.
와, 감사합니다.
음.
예, 진해 군항제가 시작된 4월 벚꽃축제 때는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이 진해를 찾게 되는 역할이 되지요. 기찻길 사이로 임시열차가 지나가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인생 사설 남기시겠죠. 이야기를 듣다 보니 다른 분들의 진해역이나 기차에 관한 추억도 궁금해요.
제가 먼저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중학교 때 등하굣길이 기찻길이었어요. 거기 유명한 굴다리라고
음,
음.
있었거든요.
네.
음,
기찻길 터널.
그 굴다리가 혹시
음,
예.
그 장법산 터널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석동 쪽.
아, 석동 쪽에.
네.
예, 석동과 경화동을 잇는 코스 중에 예,
아, 네.
음,
굴다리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터널 앞에 굴다리가 있는 거죠. 그 밑에는 낭떠러진 거예요.
음,
음,
제 친구 둘과 절친 이 삼총사가 항상 그 등하교를 했거든요.
음,
근데 하교 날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세 명이 그냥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바닥만 걷고 기찻길 바닥만 보면서 툴레툴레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 굴다리 그러니까 터널 우측편에 밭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 논밭이었거든요, 전부 다.
네, 네.
근데 거기 밭일을 하시던 아주머니가 벌떡 일어나시더니 우리를 보고 손을 흔들고 온갖 몸짓을 다 하면서 요지는 그거였어요.
음, 네.
빨리 대피하라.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깜짝 놀라서 저 아줌마가 왜 저래 이러다가 그 순간에 터널에서 기차가 튀어나온 겁니다.
음,
어우,
와우.
무시무시했죠. 근데 하필이면 굴다리에 우리가 딱 발을 내딛는 그 찰나였거든요.
살으셨네요.
와,
그 아주머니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네. 음,
아,
그 아주머니, 그러니까 그때 그 체험으로 야, 누군가 나를 보호해주는 이런 사람이구나.
어, 음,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도 나를 이렇게
음,
음,
보살펴주구나 하는 너무 감사한, 지금 되돌려봐도 끔찍하지만
아,
어,
정말 감사한 체험이기도 합니다.
음.
아, 그런 게 있었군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네요.
특이하죠. 그죠?
음,
이런 체험, 예,
예전에
아찔하기도 하고.
아무나 없을 거예요, 아마.
네.
네. <laughs>
음.
진해역은 만남의 장소였죠. 해군 장병들이 휴가, 예박 후 기대 복귀 18시까지 시간 엄수해야 했어요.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권이 선생님께서, 예, 너무 앞서가셔가지고, 예.
<laughs>
자, 한나님이,
왜요? 얘기 더 들어요.
아, 더 들어도 돼요.
<laughs> 조금 있다가, 예,
네,
아니,
네.
선아쌤 얘기 좀 하시죠.
예, 네.
아, 저도 그 근처 경화역에서 화물 열차를 본 적이 있거든요.
어, 네. 아, 그래요?
분명히 진해 기차가 안 다닐 텐데 경화역 공원 지나가는데 갑자기 엄청 긴 열차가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때 되게 놀래가지고 뭐야 했는데 엄청 많은 화물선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해 군항제 때만 기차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아직 운행하구나 그 생각했었거든요.
아마 제가 중학교 때 정면 충돌을 할 뻔했던 기차가 아마 화물선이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오,
아, 예.
네, 맞아요. 진해 군항제 할 때만 기차가 다니는 게 아니더군요. 그럼 예전 진해역은 어땠나요?
예, 예전에 진해역은 만남의 장소였죠. 해군 장병들이 휴가, 예박 후 기대, 복귀 18시까지 시간 엄수해야 했어요. 진해역 광장에서 버스에 오르기 전에 헌병들의 안내를 받아야 했지요. 특히 음주자들은 모든 절차가 끝난 후 성찰을 하는데 위반 시 각 부대에 통보가 되죠.
오, 엄청 엄격하게 관리했네요.
예,
권이 선생님이 군인이셨죠. 그 엄격한 관리를 많이 받으셨겠네요.
예,
네.
예, <laughs>
어떠세요? 해군 장병들하고 또 그런 에피소드도 있지 않으세요?
예. 그럼요. 해군 장병들이 연인들이 이별이 아쉬워 멀리 진해까지 따라와서 헤어짐을 섭섭해하면서 연인이 버스에 오르기까지 손들을 꼭 잡고 있었죠. 버스가 출발하면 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면서 심지어 우는 아가씨들이 참 많았어요. 2010년 KTX 열차가 마산 창원역까지 운행하면서 진해역 승객은 점점 줄어갔지요.
아니, 권희쌤 사모님도 이때 많이 우셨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에이, 그랬겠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같이 사시지. 안 그러면 금방 헤어지셨겠지.
<laughs> 그럴는지 모르죠.
아,
아이고, 맞습니다. 우리 권이 선생님 어떤 추억이 제가 저 2010년도에 그 KTX 개통될 때 제가 마산역에 근무했었는데 그 시절 그 생각하면은 그 진해역 승객이 참 그렇게까지 많이 다녔다는 게 이게 새록새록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진해 장병들이 참 많았죠. KTX가 운행하기 전에는 서울에서 출발한 새마을 열차는 마산역까지, 그 외의 열차는 진해역까지. 그때 그 시절 휴가 및 기대시, 그리고 열차 내 풍경, 홍익의 단체 요원들의 수레에 실은 계란, 옥수수, 과자 등 여러 가지 먹거리를 열차 내에서 자, 삶은 계란 강릉에 있어요 하고 지나간 댕기면 아저씨!
음.
김밥 없어요?
음,
그런 추억 가득한 원행열차의 낭만의 시대가 그립네요.
와.
지금은 KTX 달리면 마산까지.
네. 어,
그쵸. 마산까지 가야 되고 아니면 창원중앙역으로 가든가 엄청 불편하긴 해요.
아, 네.
근데 과거에도 사실은 좀 불편한 건 마찬가지였죠.
그렇죠.
예, 저도 권이 선생님 얘기 듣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제가 공주 멀리 타지로 다녔는데 그 명절이나 뭐 방학 때 이제 가끔 진해에 내려오게 되죠.
음, 음, 네.
그때마다 지하철, 아, 지하철이란다.
<laughs>
아, 제가 서울에서 한 표를 냈네요.
네.
예, 기차를 타고 서울역에서 무궁화 열차를 타고 싸니까 새마을은 못 타고, 예, 돈이 없으니까 서울역이 아니죠.
네. 맞, 네. 네.
공주였으니까 천안역에서 예, 무궁화 열차를 타고 내려왔는데 엄청 불편했어요. 그리고 또 에피소드도 하나 있는 게 제가 이제 밤늦은 기차를 타고 이제 내려오는데 갑자기 이제 열차가 멈춰서 깜짝 놀라서 제가 이제 내렸는데 마산역에 다 온 줄 알고
네. 음,
음,
내렸더니 그 밀양역인 거예요.
네.
난생 처음 보는 장소인 거야.
음,
마치 그 새벽 열차를 탔는데 집에 갈 수도 없고 그때 아버지한테 이제 전화를 걸었더니 아버지께서 깊은 한숨을 쉬시며
음.
아, 그러시군요.
예, 욕을 예, 제가
네.
<laughs>
많이 먹고 지금 기억은 어떻게 해결했는지 모르겠는데
음,
네.
음,
어떻게든 집으로 잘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다행이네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아, 그랬군요.
제가 그래서 기차를 안 타요.
어,
음,
아, 맞아.
기차를 안 타세요?
아,
아, 기차를 타긴 타는데 시외버스가 더 편하더라고요.
어, 어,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시외버스는 제가 종점에서 내리면 되잖아요.
네.
근데 기차는 제가 골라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음,
아,
제가 웬만하면 종점을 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좀 기차 탈 때는 긴장하면서 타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에게 기차는 추억입니다. 추운 계절에 열차 내 스팀이 의자 밑에 있는데 긴 시간 열차 타고 기듯이 졸다가 의자 밑에 스팀이 있는데 거기에 다리에 스팀이 대어서 고생을 했던 동료 군인들 좀 많았죠.
음, 어.
추억은 참 아름답기도 합니다.
아,
어,
아, 네. 다들 기차에 대한 추억이 많으시네요. 저도 기차에 대한 추억이 있는데, 대학을 진주에서 다녔는데 주말이면 저녁 시간에 이제 기차를 타고 학교를 가기 위해서 저녁 시간 기차를 타고 갔어요. 그 시간대 되면 그 시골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밥을 먹는 시간인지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를 보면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족들의 그런 모습들이 정말 기억이 나고 그 시간에 또 보면 가을이면 벼가 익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기차 타고 가면 볼 수 있는 그러한 전경이잖아요.
그때의 추억들이 새록새록 다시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정말 감성적이시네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자, 그런데 2015년에 진해역이 정기여객 취급이 중단되었잖아요.
예.
그 이후에 진해역은 어떻게 활용되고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여기 녹음하고 있는 진해마을라디오, 스튜디오가 있고 교육 장소로도 활용되고 그런 곳이 진해역이죠.
그쵸. 진해역이 교육장으로 활용되면서 진해 주민들이랑 한 번씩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해역도 또 곧 리모델링 한다고 하던데, 진해역에는 진해마을 라디오도 그대로 진해역에 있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 진해마을 라디오가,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진해마을 라디오 스튜디오죠. 더 확장이 되고 더 쾌적한 환경의 스튜디오가 마련되었으면 너무나 좋겠고요. 진해역이라는 물리적 플랫폼 안에 진해마을 라디오라는 미디어 플랫폼이 자리 잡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엄청난 상징성이 있는 것 같고, 마을 공동체 라디오 전국의 그 어떤 곳보다 의미 있는 물리적 장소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저희 진해마을 라디오의 지원이 더 계속되면 좋겠고 더 풍성해지고 활성화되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 진해마을 라디오가 지속 가능한 그런 사업으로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진해역이 리모델링 이후에도 시민 공간, 활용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현재 창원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진해문화 플랫폼 1926의 진해문화원 사업이 진해 역사와 잘 조화되고 우리 진해마을 라디오가 와 협력하고 발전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진해문화 플랫폼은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하나로 이음센터, 진해문화발전소, 그리고 진해문화원으로 조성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럼 진해역이 언제 설립될까요?
아마 이거 공사 개요를 저희들이 한번 봤는데요. 내년 11월 말경 준공 예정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디에 있는 건가요?
네, 진해 역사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그쪽에 TMO 있는 자리 있잖아요.
음, 네네.
옛날에 주차장 쪽인데 아마 그쪽에 건물이 세워질 경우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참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예. 혹시 진해역과 관련해서 각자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까요?
아, 네.
네.
제가 여러분의 어떤 그 에피소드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쭉 듣다 보니까 제가 직접 그 철도 그 소속에 있다 보니까 다 그 하나하나 경험담이 다 그 몸으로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까 그 터널이라든지 교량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어떤 아찔한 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들은 직접 그 기관사가 타고 저희들 승무원으로 탔을 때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음, 네.
이 때문에 그런 순간순간 아차 사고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대개 진해선은 진해선도 지금 보강을 많이 하고 있지만 본선 같은 경우는 아예 그 일반 고객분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네.
음.
네.
펜스 설치가 잘 돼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아마 진해선도 그렇게 잘 되고 있을 거고, 지금 특히 진해선인 진해역을 기준으로 해서는 그 여객열차가 운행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화물열차가 비정기적으로 운행되다 보니까 아마 열차가 안 다니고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열차가 들어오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전에 조심해야 될 그런 상황 같습니다.
아, 정말 유의해야겠네요.
또, 네.
네.
근데 그 좋은 추억 있잖아요.
네.
네.
하나하나 가지고 있던 좋은 추억은 그대로 묻어 가시고, 그 앞으로 철도를 이용을 더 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음.
하여튼 진해역을 포함해 가지고 진해선이 고객이 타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날이 다가오기를 저는 학수 고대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저도 오늘 소감을 한마디 하자면 진해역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도 좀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진해역이 계속 다시 되살아나서 우리 진해 시민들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진해역이 되었으면 또 하는 마음이고요. 또 우리 진해마을 라디오가 라디오 10기생까지 <laughs> 배출되는
아, 네,
오,
그런 일이 있었으면
맞습니다.
좋죠.
예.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
저도 이어서 소감을 얘기하자면, 맨날 개인 방송만 하다가 이렇게 단체로 얘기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앞으로 계속 이어서 나가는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음, 네.
저도 한 말씀 할게요. 이게 진해역이 2015년도 이게 중단됐는데, 이 빠른 시일 내에 이게 다시 신설된다기보다 다시 복구돼 가지고 진해 시민들이 저 서울까지, 아니 저 더 이상 가는 그런 선로가 다시 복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예.
네, 복구되면 저도 그 기차 타고 싶어요. <laughs>
<laughs> 좋죠.
<laughs> 네. 네.
정말 좋아요. 기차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진해역 토크카페 첫 회를 저희가 같이 해봤는데, 저도 고은아님 얘기하셨지만 혼자 방송할 때 그 리액션이나 반응이 없는 것과 이게 함께 하는 거가 이렇게 차이가 나고 더 너무나 재밌고
음.
맞습니다. 예.
주고받는 이 맛에 너무나 깊은 인상을 받았고요.
음,
저도 마찬가지로 이 팀 방송이 꾸준히 예, 10회, 100회, 뭐 1000회까지 갔으면 하는 희망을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진해역을 테마로 다채로운 토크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진해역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게스트분들이 겪으신 재미나고 아찔했던 추억까지 현재의 진해역 상황, 미래에 변화될 진해역의 모습까지 우리가 나누어 보았네요. 자, 여러분은 진해역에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진해역 토크카페 문을 닫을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진해마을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해역 많은 관심
예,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